자, 우리 또 일본까지 왔으니까 온천 한번 즐겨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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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천 해야죠! 일본은 온천이죠! 어? 진짜 저렴한 한 사람당 200엔! 예? 2천 원? 예 어? 거짓말 또 이상하게 하려는... 또, 또 이상한 데 들어가려는 것 같은데? 아이씨... 공원이네, 공원이요 <laughs> 아, 이상한 데 들어가려는 것 같아 나 아까부터 느끼해 좀 이상했어. 200원은 좀 너무했다. 그래. 아 날씨 좋다 시원하니. 날씨 치기네말 없는 그 사람이 내 좋아하는. 와 맛있다. 왔네요. 여기예요? 예. 어디에 이런 희한한 것을 다 알아. 요 어디에 이런 희한한 것을 다 알아요. 자, 다 쓰면 가르치죠. 어? 여기 온천이야? 온천 같이 생기지가 않았는데 온천이야? 자, 여기는 이제 조교계, 조교. 조교. 밖에서 노천이네 아 밖에서? 아, 돈 여기다가 내야 되나 봐아 여기 아까 200엔. 200엔 개인당 200엔씩 해가지고 1000엔만 내면 됩니다 들어가보자 그럼 그래 저기가 탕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저쪽은 회춘의 탕이야 아 그럼 절로 가야지 어난 치유 난 치유 나 치유 나 여기서 염증이 너무 많아 나 회춘하고 싶어 나도 염증 많아. 둘다 하고 싶어. 둘다 그래. 하고 싶긴 하네. 난난난 난, 난 어, 치유랑 회춘. 난 회춘. 회춘하면 저절로 치유돼. 회춘, 맞아. 회춘. 어. 그치 맞아. 그치 맞아. 회춘이 회춘. 어? 그런가? 회춘으로 가자 그럼. 회춘으로 가자. 나 요즘에 그냥 우리 애들 보면 진짜 너무 부러운 게 그거야. 상처가 나도 금방 내 나서. 어. 그리고 베개자국이한1 분도 안 돼서 사라져. 맞아 어, 맞아 어. 맞아. 우리는 오전 내내 있는데. <laughs> 뜨거울까 <laughs> 음 어때 어, 뜨거? 따뜻해. 어, 수온이 딱 좋다. 어 좋다. 와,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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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온이 딱 좋다. 어, 딱이니 끼니 또기하다. 어. 오, 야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 야, 어? 진짜 좋은데? 오 어, 좋다. 시원하고 발 뜨는 타니까 좋다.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어, 좋네. 야, 좋다. 밑에 자갈도 있어. 치유. 이거 이거 건 건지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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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압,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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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지압. 지압, 지압. 오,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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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압이야. 야, 와, 와, 지압이다. 데뷔 때로 돌아간 것 같아. 2 6 살로. 네. 어? 넌 태어나지도 않았어. 아, 근데 코스가 다 좋은데 약간 좀 왜? 왜? 어르신들 코스 느낌이 좀 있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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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보리 어, 그러네. 케이블카 올라갔다가. 그러고리 <laughs> <버리. 버리> 그러네. 젊지는 <laughs> 아, <점진> 않다. <laughs> 아니 뭐 우리가 안 젊으니까 그러지 뭐. 아니 그게 아니고 약간 좀 그래. 사진 한번 찍어볼까? 어려졌나? 어? 그거 있잖아. 그 어플로 사진 찍어가지고 몇 살인지 나오는 거. 그래 그걸로 게임하자 그럼. 좋아. 나이... 아, 가수 내가 불려 줄. 아니, 지금 나이 대비 몇살더 깎아 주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치? 도쿄 넘어가서 여러 가지 교통 수단이 있어요. 아... 통도하시죠 뭐. 이거 저렴하니까. 아... 그래, 그러니까. 이건 뭐좀뭐 200엔인데 뭐. 그래. 자기 나이 대비 뭔 나이야? 만만 만 나이. 한살만 깎는 거야, 원래 나이에. 그러면 어떻게 돼? 나는 50이야. 49. 44. 44. 45. 49. 우리 나만으로 40살야, 응. 43 아니야? 44지 여섯 살 생일도 지났잖아 너. 어, 내, 내가 만 50이야. 내, 내가 만 50이야. 야너 야. 야, 나이 그렇게 많냐? 너 50이야? 너 <laughs> 50이야? 만으로도 50이야. 어형 그럼 지하철 공짜예요? 어? 에? 아니에요? 형은 상관없어 자기 맘대로야어오 아, 오, 애기 같아. Yeah. 최대한 주름 없이요려들한테 주름을 주름을 주름나주을 주름을 야, 조을한물을그름을 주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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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주교통 주름을 주 됐다, 됐다. 을주 됐다. <laughs> 아, 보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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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본다음에 찍히면 나와, 이렇게. 어, 참 까다롭네. 난안찍어난안찍어어난 죽어. 어찍었어어난 죽어. 난죽 찍었다 찍었어 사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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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오인데 네 살이 올라갔어요. 아유 큰 형님. 아유 큰 형님 안녕하세요. 아나아 나... 아, 이거 잘못됐어. 원래 원래 스물일곱 이렇게 나오는 거 이거 잘못된 거부리라고아이4구가더 올라서 나오는 거부이 어디야? 아이4구가 더 올라서 나오는 거 보고 어디야? 손대기 없어. 뭐우 썸마. 뭐, 손대기는 없다. 그래! 얼굴은 찍어야지. 어떻게 어떻게 하? 손을 가는 거 있어? 아니야 가리면 얼굴 다나올지안 안 돼! 는데 안안안 그건 안, 안 돼. 되지. 어오어오 착샷 쓴다. 어오 착샷 쓴다. 아 이거 <laughs> 저렇게 되면 호구 경감인 줄 알고 나오겠다. 85! <laughs> 몰라 이거. <laughs> 몰라 이거. 와 와. 우와 우와 소리! <laughs> 어 그냥 어 그냥 찍었어. 찍었어? 그냥 찍었어. 어 그냥 찍었어. <laughs> 찍었어? 그냥 찍었어. 34. <laughs> 아우 열살 어리나? 열열 다섯 살만아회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형님. 야, 형님 잘 모셔라. 네, 알겠습니다, 어. 형님. 장회장님아 내가 나지. 장의장님. 아 잘못됐는데. 나19 이렇게 나오는데. 어, 옆에? 어, 옆에. 어, 옆에. <laughs> 아 주름이 나온다. 주름이 나와. 주름이 나와? 와! 32유막내유막내아나막내네 어, 어? 어? 32! 32! <laughs> 유막내 아, 어, 32요. 어? 자 진짜 사십구와 가짜 사십구 기댈 때는 저기밖에 없어요. 진짜 사9와 가짜 사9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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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하는 거야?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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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하는 거야? 역겨워. 내가 내가 봐도 역겨워. 빵빵이 괜찮대. 펑펑, 어, 그치야 으아! 으아! 으 써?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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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 23! 아니, 계속... 아, 벌레가 물어가지고 그런가? 이제 우리 어디로 감? 말이 너무 짧다. 아 요즘 MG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2000년대 말투 아니야? 방가방가 <laughs> 있가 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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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하이루? MG 용어 있잖아, MG 용어. 네? MG 용어 몰라? 너가 그거 내봐, 우리가 알아보게. 어. 퀴즈 내봐. 요즘 뭐.. 이것도 좀 지난 건데 요즘 뭐제 친구들도 잘안 쓰는 건데 네 형들 수준에 맞춰서 꾸안꾸 꾸안꾸 알아요? 알아요? 와 꾸안꾸를 알아요? 알아요? 꾸안꾸, 꾸안꾸, 와, 꾸안꾸 알지? 알아요? 꾸안꾸, 알아요? 꾸안꾸 알지? 알아요? 꾸안꾸, 알아요? 아, 와 형들 완전 와 형들 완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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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내 스타일 와이 아. 와, 형들 이거 알아 그러면 장난 아닌데? 늦었. 예? 예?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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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게. 아 그럼 형 늦어. 늦었. 늦어씨 뭐예요? <laughs> 느낌 좋다, 느낌 아, 좋다. 아 늦어. 느낌 좋다, 늦어. 아니 제가 요즘 제가, 제가 쓰는 말은 모를 것 같으니까 제가 형들 수준에 맞춰서 한번 제가. 막내야, 너 막내인데 왜 핸드폰을 돋보기로 왜 해가지고 기능을 써가지고 너 막내인데 눈을 왜 이렇게 보니? <laughs> 아, 제가? 시력이 좀안 좋아요 와, 막내가... 당 모찌! 어? 당 모찌! 당 모찌? 예 당! 당이! 당이 많으면 모가지가 찌릿! <laughs> 어 센스는 <센슴이> 있다, 형 <laughs> 당연히! 당연히 뭐하냐, 지금? 당신은 뭐하냐, 지금? 당신은 모르지, 지금 당신 모습은 지금 찌찌가 보입니다 여기가 아이씨. 나 찌찌 아 누브라이 아 약간 흰티 입었을 때 당모찌 어당모찌 아, 당모찌, 당모찌. 아, 아. 밴드 붙이기 전에 왜요 당연히 모르질 지뜻이에요 어? 그걸 왜 당연히 모르지라고 하면 당모찌라 그래 아 우리 mz들은 그래요 왜 그러니까 우리를 이해 못하니까 형들 형들이랑 이렇게 그래서. 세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안돼 차이가 너는 나는 거예요. 바른 말을 쓰기 위해 너회초리좀 맞아 아, 안돼요 아, 지금 아, 지금 제가 회초리를 맞으면 안 되는 이유는 내또 출이라 내또출내또 출? 네. 뭐야? 맞혀 보세요. 아 내일 또 출근해야 돼서 어 내일 또 출근 맞아요. 역시 아 네. 바로 위에 형은 달라. 형몇 살이라고 랬죠아야 이제 수건이나 갖고 와. 이제 발부러 터진다. 야 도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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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출이 뭔지 아 도출? 도출 뭐예요? 도쿄 출발하죠. 도출 도출 도출. 오 아, 멀다. 아, 도착했다. 드디어 일본의 수도에 도착했다. 어? 아유, 도착했다. 도쿄다. 우리 도쿄. 도쿄 처음인가? 도쿄 처음이지. 그때 우리 어디 갔죠? 우리? 우동 거기 어디였지, 이름이? 다카마스 아, 다카마스 벌써 다까먹스어다까먹었 <laughs> 자, 도쿄역을 현관문이라고 하거든? 불리는데 하루에 300만 명이 이용 왔다 갔다. 여기가 갔다. 지금 도쿄역 아니야? 여기야. 호케이 그러니까 여기를 그러면 아유, 300만 명이 이용한다는 거야? 우리나라로 치면은 서울역 같은 데인 거지. 그렇지, 원래 택시가 택시가 싸게 맵혀. 지하철이, 예, 예. 지하철이 싸게 맵혀. 지하철이 싸게 맵혀. 우리 그럼 지하철 타? 자, 숙소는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바로 숙소 가서 짐 풀고 나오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갑시다. 네, 그래, 갑시다. 지하철. 와, 지하철. 도쿄 지하철 조용히 해야 돼. 진짜, 야 한마디도 하지 마. 조용 한 마디도 하지 마 도트 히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어 근데 도쿄 오면 뭔가 항상 설레 오세요 야, 화장실 빨리 왔다 빨리 도쿄 우와. 산녀 신간센 트랙 어나 가방 어나 가방 어나 가방 한단... 어 가방 놓고 왔다

에이야스 에이 아이 아이 도착했다 도쿄다 도쿄. 도쿄 우리 도쿄 처음인가 이거야 아, 이거야 이거 맨날 뭐라 그러니 어떤 거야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야 이... 이건가 어 가방 어 이건가. 아니야. 후지산? 후지산? No. 아니래? 어? 이 버스 아니지? 이 버스 아니야. 아... 가방. 가방.